어버이의 은혜에 감사하고 어른과 노인을 공경하는 경로 효친의 전통적 미덕을 기리는 날, 바로 어버이날인데요. 지난 3일 세정협의회에서는 어버이날 기념 효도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어르신들이 걸어왔던 헌신적인 삶에 감사하고 효의 의미를 되새기고자 마련됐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포구는 제44회 어버이날을 맞아 마포구 독거 어르신들을 모시고 마포세무서 세정협의회 후원하에 지난 3일 K터틀에서 어버이날 효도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작년에 이어 마포세무서 세정협의회 후원을 받아 마포어르신 돌봄통합센터의 주최로 진행된 이번 어버이날 기념 효도잔치는 어르신들이 걸어왔던 헌신적인 삶에 감사하고 효의 의미를 되새기고자 하는 마음에서 마련된 자리입니다. 본격적인 행사에 앞서 백종배 어르신의 색소폰 연주로 분위기가 한층 더 고조된 가운데 내빈 소개로 기념식이 시작됐습니다. 이어 박동헌 상진복지재단 이사장 기념사와 구청장, 구의장, 세정협의회장, 세무서장 등 내빈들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고운소리 공연단, 광개토 사물놀이 예술단의 흥겨운 축하 공연과 점심 식사 및 선물 증정식 등 풍성한 이벤트가 함께 진행됐습니다. 2013년에 이어 네 번째 진행되는 어버이날 효도잔치를 통해 고독감과 소외감을 느끼는 어르신들의 마음이 한층 더 풍요롭고 행복해졌길 바랍니다.